아, 형님 반갑습니다. 예, 오랜만에 또 이렇게 일기장 컨텐츠를 하려고 들어왔고요. 25개를 모아주셨다라고 했는데, 와, 여기 다 있나봐. 진짜네. 워씨, 여기 다 모아놓으셨네. 근데 우리 형님은 좀 독특하게 신성검사가 낄 수 있는 영웅 아이템이면 그냥 아무거나 뽑아달라고 하셨는데, 그러면은 목표를 진레이, 악한검, 신요방 정도만 하면 되나? 뭐 신성검사가 낄 수 있는 일기장에서 나오는 영웅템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데스셋도 가능하다. 근데 데스셋은 좀 그렇지 않나? 가격대가 싸가지고 금날, 그치, 금날도 좋네. 데스셋은 진짜 안 나오면 갈게요. 야, 진레이, 악한검, 신요방, 금날 이렇게 4개 정도만 노려보고 가겠습니다. 이게 이제 일기장으로 영웅템 노리고 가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 근데 신중하게 가야 돼. 아데나 되게 많네요, 형님. 각반 쪽은 일단 패스할게요. 가격이 얼마 안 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제 뽑아도 비싼 게 나오면 좋으니까 신요방이 제일 좋긴 하겠네. 신요방이. 진레이 요런 거 보일 때 돌리는 겁니다. 일단 진레이가 위에 올라가 있거든요. 진레이가 가 있는데 3층 갔다 오시면 될 것 같고요, 형님. 아쉽네요. 3층 주문서 하나 깔끔하게 뽑았고 다시 갑니다. 아이고, 씨야, 신요방 있었는데 써볼 거. 진짜 눈깔 파버리고 싶네. 아니, 신요방을 저렇게 허무하게 보내버린다고? 나올 각이었는데. 아깝네요. 진짜. 아니, 방금 전까지 신중하게 해야 된다고 해놓고 저거를 날려먹네. 썩을 거. 다시 나올 겁니다. 금방 나와요, 금방. 금날 좋아. 금날에 악한 검 좋아, 좋네요. 아, 근데 이건 또 둠불이야. 아, 그렇죠. 이게 진짜로 노리고 지속적으로 하다 보면은 결국은 나오긴 나오더라고. 운 좋으면. 하나하나 좀 신중하게 보고 있는데, 아, 왜 이렇게 막 넘어가지? 진레이? 궁금한 사람이 어서 오시고요. 이건 뭐야, 파대야? 아이씨. 아니요, 무조건 그런 건가? 주문서 위에 거? 주문서 위에 게 나오는 건데 주문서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옛날에 제가 공식은 알려드렸어요. 이게 보고 있을 때 돌아가는 그림 보고 <laughs> 판단하는 거거든요. 이러다가 전설템 나오면 기분은 정말 좋겠지만 지금까지 방송하면서 일기장을 진심 몇천 개는 돌렸을 텐데 한 번을 안 주더라고, 전설템은. 이건 신관 로브. 아, 맞네. 아누각반도 좋긴 좋다. 근데 솔직히 일단 무기가 먼저 아닌가요? 진레이 같은 거. 이거 수호가도 위에 있다. 수호가도.
수호가더. 야, 나왔다. 아, 근데 진레이 노렸는데 이게 가더가 나왔네. 아, 죄송합니다, 형님. 아, 진짜 까비네. 축하드려요, 형님. 수호가더. 그래도 일단 낄 순 있어. 그지? 낄 순 있는 거야. 네, 그래서 일단은 괜찮은 것 같고요. 나름 뭐 가격도 비싸죠? 각인이라 뭐 팔진 못하지만. 아, 축하드립니다, 형님.
허당포스님 추천 감사요.
아, 허당포스님 추천 감사하고요. 쩔었는데 오랜만에 또 돌렸는데 이렇게 영웅템 나오니까 기분 좋네요. 진레이가 나왔으면 조금 더 기분 좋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어쨌든 뭐 나오긴 했으니까. 그리고 아직 좀 개수가 20개면은 좀 충분하게 있는 편이기 때문에 하나 정도 더 나올 수도 있어요. 살다 보면은. 혹시 모르잖아, 그지? 그치, 클체할 때 방패로 바꿔도 되죠. 그것도 인정이다. 약한 검. 아, 이거는 이제 this is 망토. 자, 그 다음도 바로 갑시다. 형님, 뭐 저 가더 막 지르고 그러시는 거 아니죠, 형님? 두고 쓰세요. 그게 나으니까. 아, 빠르게 돌아가는데 어떻게 하냐고? 전 그게 보여요.
김태영님 구독 thank you.
아, 태영이 형님 구독 감사합니다. 저처럼 막 일기장을 몇천 번씩 돌려본 사람이면은 이해가 될 거야. 신관 투구. 신요방도 그냥 딱 깔끔하게 하나 나왔으면 좋겠는데, 나와라 그냥 신요방도, 씨. 진레이. 어? 뭐가 안 된다고 했어요, 형님? 바꿀 수 있죠, 민티. 아, 신기해요. <laughs> 아니, 내가 이게 학고 때 하도 많이 해서 그래. 뭐, 물론 지금도 학고지만, 안우각반? 이거는, 아, 라이플이네. 근데 층중. 아쉽다잉. 근데 일기장도 이게 은근히 좀 돌아가는 맛이 있어가지고 괜찮긴 하거든요. 아, 이거는 지금 악마왕의 이도류가 올라가 있는데 석궁이 밑에 있어가지고 대이란 말이야. 응? 이런 식으로 그냥 돌아가는 걸 보는 거죠. 아, 그쵸. 여포 형님이 인정해주시긴 했는데, 아니, 너무 좀 그래. 예의상 그렇게 얘기해주신 거죠. 그게 맞지. 마각반의 악한 검 조합 좋다. 아, 근데 꼭 이러면 파템이 나와. 올라가기라도 하던가 좀. 뭐 지식부츠도 뭐 신검이 낄 수 있으니까 나쁘지 않고요. 악한 검의 비수 혹창이네요. 아, 어차피 도박이야? 아, 가더가 신요방으로 안 바뀌어요? 빌어먹을 게임, 씨발. 뭐 하는 거야? 그건 해줘야지. 아유, 하여간 진짜 뭐가 이렇게 경손실 난다고 그냥. 아유, 탭에 지팡이 썩을 것이.
에휴, 옌씨, 왜 그러냐, 진짜. 그거는 해줘야지. 장비 같이 떨어지네. 그럴 때라도 한번 다이아 벌어봐야지, 이거. 유저들이 뭐 그거 가지고 얼마나 번다고 그거를 못 바꾸게 해줘. 아, 뭐야. 왜 이렇게 안 올라가, 이거. 무관투구, 시장나게. 네, 그렇죠. 심하는 신요방으로 바뀝니다, 형님. 신요방. 야, 나와라, 이제 신요방. 파멸했고. 자, 그 다음도 갑시다. 이게 진짜 하나만 더 나오면 진짜 레전드인데. 진레이. 올라갔다. 진레이 올라갔는데 빌어먹을 장갑이 밑에 있네. 아이씨. 1층 좀. 아깝다. 일단 올라가기만 하면 희망은 있으니까. 아, 웬만하면 칼 뽑고 싶은데. 진레이의 각반 좋아. 진레이 올라가 있어요, 지금. 근데 완드가 밑에 있네. 아씨. 네, 진레이가 종이 속으로 들어가 버렸고요. 아쉽고. 진레이. 패배완. 아, 그 주문서 밑에 파템 있으면 빨템 나오는 거예요. 주문서 밑에 파템이 있고 영웅템이 위에 있으면 나오는 거거든. 이것도 지금 이제 악한 검이 위에 올라가 있는데 아래가 석궁이야. 그래가지고 젤이 나와, 이게. 아, 아니 이거를 좀 깰 수 있는 뭐 없나? 다른 공식 없나? 악한 검의 금날 미쳤죠? 올라가자! 올라갔어. 악한 검이. 근데 이제 보이지 않아요, 형들? 주문서 밑에 제로스 지팡이 있는 거? 어? 보이잖아요, 이제. 이러면 이제 5층 좀 나오는 거거든. 근데 이제 슬슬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영웅템이. 아, 돌아가는 게 졸라 빠른데 동체 시력 졸라 좋다고? <laughs> 죄송합니다, 형님. 아니, 이게 이 짓거리를 <laughs> 너무 많이 해봐가지고. 아니, 이게 보이네요. 쓰잘데기 없이. 어? 아유, 금날 놓쳤다. 아이, 썩을. 아니야, 난 칼 뽑아야 돼. 칼이야, 칼. 일단 칼을 뽑자. 아니면 신요방. 오케이, 악한 검. 제발. 올라갔어? 이건, 아, 잠깐만, 뭐야. 아, 망토야? 아씨. 뇌신검인 줄 알았네. 아, 짜증나네. 또 종이에다 그려놨어, 이씨. 아, 아깝습니다. 방금 전에 나 진짜 살짝 뇌신검 밑에 있는 줄 알았네. 아, 졸라 설레었다, 씨. 신요방. 야, 신요방 나오자. 아, 탭에 지팡이. 아, 이게 수호가 더 한 번으로 끝인가? 아, 아쉬운데. 그래도 뭐 나름 컬렉템이니까 쓰면 되긴 되는데. 아, 고개를 계속 끄덕끄덕 하면은 <laughs> <laughs> 고개를 끄덕끄덕하고 보이는데 존나 웃기네.
전라도 남자 님 추천 감사요.
아, 남자형 추천 감사합니다. 어? 뭔 일인데 그게. 고개를 끄덕끄덕하면 보인다고? <laughs> 존나 웃긴다. 아, 천사 지팡이 그거 좀 그만 줘. 아, 승질나. 변신 인형이요? 그거는 뭐 룰이 없던데요? 제가 그렇게 많이 합성을 해봤는데 진심 룰이 없어. 빌어먹을 거. 자, 이것도 지금 영웅템 위에 올라가 있는데 썩을 고대신의 창이 또 밑에 있죠. 아, 신요방 또 종이에 그려버리고. 마지막이다. 여기서 한번 나오자. 기적처럼. 민심 떡상 한 번만 갑시다. 그건 진짜 뭐 보이지가 않아. 진레이? 그래. 아따, 그냥 마무리가 광풍이네. 기분이 영 별로네. 아유, 예, 형님 감사합니다. 그래도 일단은 뭐 영웅템 하나, 예, 깔끔하게 가져가셔가지고, 예, 다행스러운 것 같고, 예, 뭐 영상 촬영하면서 일기장 강의도 했네요. 오랜만에. 감사합니다, 형님. 요건 이제 부캐릭에다가 잘 쓰시면 될 것 같고, 나온 아이템들도 형님이 잘 처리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맡겨주셔가지고 감사하고요. 깔끔하게 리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